요즘 카페에서 공부하거나 일하는 분들 참 많죠? 이른바 카공족, 이제는 익숙한 풍경인데요. 그런데 앞으로는 스타벅스 매장에서 조금은 다른 풍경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. 스타벅스 코리아가 지난 7일 조금 지나친 카공족 문화에 제동을 걸겠다고 밝혔습니다. 매장 안에 데스크탑 컴퓨터나 프린터, 멀티탭, 칸막이 등을 사용하는 건 앞으로 제한된다고 해요. 자리만 차지하고 장시간 자리를 비우거나 혼자 큰 테이블을 독차지하는 경우도 제지 대상이 됩니다. 얼마 전엔 테이블 위에 칸막이를 세워놓고 개인 공부 공간처럼 사용한 사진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. 일반 고객들의 이용에 불편을 줄 수 있다는 이유로 스타벅스는 고객 안내를 통해 쾌적한 매장 환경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도 꼭 필요하지 않을까요?